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태풍이 지난 후 강한 햇빛의 베란다 다육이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네, 태풍이 지나갈 때는 바람도 불고 기온도 낮고 습도는 높지만은 바람이 굉장히 선선하게 불고 기온이 낮아서 괜찮았죠. 예, 그런데 태풍이 지나간 후 오늘 오전부터 강한 햇빛이 이 비치더라고요. 예, 요럴 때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 며칠 동안 습도가 높고 그리고 또 비를 맞은 또 다육이도 또 있을 수도 있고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세심하게 관찰하셔서 이 속입장에 물이 고여 있다면 뽁뽁이로 물도 틀어주시고 이 베란다 습도가 이틀 동안 팔, 구십 퍼센트대로 그렇게 있었기 때문에 다육이들이 공중 습도를 많이 흡수한 상태죠. 예, 그럴 때 이 창가 쪽에 햇빛이 강한 쪽에 있는 아이들 더 세심하게 살피셔서 강한 햇빛이 없도록 자리 조금 이동해주고 예, 그런 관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저도 집시금이랑 링고스타 이쪽에 며칠 전에 물 준 예, 마리드금, 브레비폴리아 예, 그런 강한 햇빛이 되는 시간에 예, 안쪽으로 조금 옮겨주고 예, 그런 관리를 해주었답니다. 예, 제일 조심해야 될 부분이 강한 햇빛이 나왔을 때 예, 그렇게 해주고 강한 햇빛이 나왔지만은 그래도 바람도 좀 불어주고 기온은 조금 폭염 때보다 한 이, 삼 도 낮죠. 예, 그렇게 날씨와 기, 습도 그런 거를 잘 체크하셔서 다육이 조금 더 신경을 써주면은 막바지 여름에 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 태풍이 지나간 후 여름 막바지 아직 더위가 남아 있죠. 예, 그럴 때 베란다 다육이 관리는 이 단수를 계속할 다육이는 계속하시고 물줄 다육이는 지금부터 또 서서히 찾아서 물을 챙겨주는 거는 또 계속할 예정이랍니다. 예, 왜냐하면은 이 기온이 조금 낮은 탓에 물 주려고 하는 다육이들이 물 먹고 더 물 반응도 짱짱하고 물 먹고 더 건강해진 모습을 보니까 이 일찍 물을 찾아서 챙겨주는 게 낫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, 요쪽에 어제 예, 로라 물 챙겨주고 완전 얼굴이 짱짱해졌답니다. 예, 요렇게 물이 필요한 다육이가 제가 또 하나 더 있는데 오늘 저쪽에 사다리 선반에 보니까 헤라 한번 보세요. 예, 헤라가 작년 여름에 물을 너무 말려서 탈이 나고 예, 요렇게 새로 심어주고 이 새뿌리 나고 요렇게 활착하기까지 굉장히 힘이 들었답니다. 예, 그런 상태에서 계속 단수 중일 때 요렇게 하엽이 지금 많이 졌잖아요. 예, 제가 오늘 요 아이 하엽 제거하고 예, 물을 흠뻑 줄 예정이랍니다.
예, 지금 물을 주고 아주 강한 햇빛, 높은 온도, 그거를 잘 피신시켜 주고 그러면은 지금 요럴 때 물을 주는 게 이 헤라가 이 회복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헤라 요 아이 하엽 요렇게 우리 이웃님께 한번 보여드리고, 예, 물줄 다육이는 물 찾아서 챙겨주되 또 단수를 또 하는 아이는 조금 더 구월 초 팔월 말까지 단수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태풍이 지나간 후에 여름 막바지에 베란다 다육이 관리법은 이 단수할 다육이는 계속 단수하고 그 와중에 물줄 다육이는 찾아서 또 물을 주고, 예, 그렇게 하는 게 이 관리법에 해당되는 것 같아요. 예, 지금 단수할 아이는 왜 계속 단수해야 하나 하면은 원종도감 말이야, 제가 태풍 불 때 기온이 낮을 때 물 줄까 말까 제가 굉장히 고민을 했거든요. 예, 요 아이가 이 작년에 물을 안 주어서 열화 현상이 있었던 아이잖아요. 예, 그래서 물을 주려고 하다가 아직까지 팔월 말 구월 초까지 늦더위가 남아있죠. 예, 그래서 물을 제가 이 주려고 하는 거를 멈추고, 아, 요 아이는 계속 단수하자 싶어서 창다육이 종류로는 단수를 계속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랬더니 아래쪽에 혼자서 물 조절하려고 하엽이 지려고 하고 있죠. 예, 요런 상태에서 예, 물을 주면은 이 잎장이, 제가 물을 안 준 이유는 잎장이 아래로 처졌잖아요. 예, 그래서 이 제가 물을 안 주고 있었더니 요렇게 물 조절하려고 하엽이 지고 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원종도감 마리아는 올여름에는 이 잘 보내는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단수할 다육이는 계속 단수하고 저쪽에 헤라처럼 저렇게 하엽이 많이 지고 잎장이 얇은 다육이들은 지금쯤 물을 찾아서 챙겨주는 그런 관리법이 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헤라 물 주고 원종도감 마리아나 이제 물 줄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저렇게 혼자 하엽을 지고 물 조절하는 거를 보고, 아, 안 주길 잘하고 저렇게 계속 단수하면 되겠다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, 그리고 조금 자리 이동해 준 아이도 있는데 여기 아르제 한번 보세요. 예, 아르제가 지금 여름에 지금 많이 옷자랐죠. 예, 잎장과 잎장 사이가 이렇게 느슨해지고 요 아이 제가 어, 몇, 얼마 전에 물을 한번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그래서 물 챙겨주고 물 반응이 아직 짱짱하게 있고, 그래서 지금 요 아이는 계속 햇빛 있는 쪽에 두어서 이 수형을 잡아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요쪽에 햇빛 잘 들어오는 쪽에 요렇게 아르제를 예, 자리 이동을 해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아르제는 또 자리 이동을 해 주었고, 저기 또 자리 이동해 준 아이가 초화화.
예, 제가 오늘 참 신기한 게 초화가 여기 실외기 위에 햇빛이 많이 들잖아요. 예, 요 아이가 이 베란다에서 햇빛을 많이 못 봐서 이 원래 꽃을 못 보았답니다. 예, 우리 카페 회원님들 모두 초화가 이 꽃이 피었는데 베란다에 햇빛이 약하다 보니까 꽃이 안 피었어요. 예, 그래서 제가 아, 이제는 조금 햇빛에, 강한 햇빛에 두어서 꽃을 빨리 보아야 되겠다 싶어서 초화하는 꽃을 보면은 이제 휴면기에 들어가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또 꽃을 보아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오전에 여기 햇빛 강한 쪽에 조금 요렇게 햇빛 보라고 옮겨 놓았답니다. 예, 그러는 새에 제가 오늘 오전에 짧은 영상을 올려드렸죠. 후쿠시아가 예, 마끈이 그렇게 저는 약한 줄 모르고 신경을 안 썼는데 어, 마끈이 습에 약해서 이 끈이 떨어져서 여기 툭 떨어졌어요. 예, 그런데 때마침 여기 제가 오늘 삭소롬을 여기 놓았는데 요렇게 놓기 전에 여기 초화가 있었거든요. 예, 초화가 저쪽에 햇빛 받는 곳에 피신하는 동안에 여기 후쿠시아가 이 끈이 떨어져서 떨어진 거예요. 예, 그나마 다행이죠. 예, 그래서 요쪽에 한번 부딪히고 풍로초 부딪히고 여기 일일초, 여기 노랑 장미 베고니아, 예, 요렇게 툭툭 이 떨어져서 다 엎어졌죠. 예, 그래서 후쿠시아를 제가 마끈이 약해서 요렇게 예, 이 옷걸이죠. 예, 이 그 옷걸이를 요렇게 아래쪽에 잘라서 벤치로 잘라서 요렇게 구멍을 뚫어서 요렇게 이렇게 넣었답니다. 예, 요거는 제가 어, 유튜브 영상에서 제가 그렇게 하는 걸 보았는데 어, 그렇게 하는 게 안전하고 이 마끈을 제가 조금 예쁘라고 제가 마끈을 했는데 어, 안 되겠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여기 요 플라스틱 화분에 요렇게 심어주고 그대로 다시 심어주고 요렇게 옷걸이를 예, 구멍, 예, 화분에 구멍을 뚫어서 요렇게 예, 요렇게 행잉으로 요렇게 했답니다. 예, 요렇게 하면은 절대 안 떨어지겠죠. 예, 다행히 이 또 화초는 뭐 그런대로 괜찮고 노랑 장미 베고니아가 이 목대가 끊어졌길래 예, 요렇게 또 댕강해서 예, 요렇게 다시 심어 주었네요. 예, 그리고 또 일일초도 조금 잎이 떨어지긴 했는데 그나마 괜찮고 예, 풍로초도 몇 줄기 조금 떨어졌는데 다행히 그런, 그런 대로 괜찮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렇게 다시 또 자리 재정비도 해주고 여기에 초화를 저쪽에 햇빛 많은 곳에 두고 어, 꽃을 또 한번 보아야 되겠다 싶어서 요 자리에는 삭소롬 있죠. 예, 삭소롬 요렇게 삽목했는 아이를 예, 요쪽에 두었답니다. 예, 이 정도 요렇게 많이 자랐으면은 이 또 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예, 요렇게 또 자리를 요렇게 바꿔 주었네요. 예, 그래서 저쪽에 실외기 위쪽에 초화를 이제 계속 햇빛을 조금 보게 해서 이 요 아이 꽃을 늦어도 꽃을 피울지 안 피울지 그건 모르겠지만 일단은 초화는 꽃을 한번 피고는 예, 여름 지나고 휴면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잎도 다 없어지죠. 예, 그렇게 되기 전에 일단 꽃 피울 수 있을지 예, 제가 여기 햇빛 강한 곳에 요렇게 두었답니다. 예, 요렇게 오늘 요렇게 옮기는 덕분에 요 아이가 하나도 안 다쳤어요. 예, 원래 있던 자리에 있었으면은 초화가 요렇게 다, 예, 줄기가 다 끊어졌겠죠. 예, 요렇게 또 살, 살려고 또 운이 뭐 그렇게 되는 아이는 요렇게 또 사는가 봐요. 예, 그래서 참 오늘 신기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초화가 계속 요 자리에 예, 두고 꽃을 볼 수 있을지 제가 한번 볼게요. 예, 그래서 또 헤라는 오늘 하엽 정리해주고 제가 또 물을 주고 내일 또 물 반응이 어떨지 예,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요렇게 지금 태풍이 지나가고 오늘 오전부터 강한 햇빛이 나왔는데 방울복랑, 물 준 방울복랑이나 예, 요렇게 어, 보니까 다 괜찮아서 안심이고 펜덴스도 예, 위덕이 다 말라고 예, 그런대로 또 괜찮죠. 잎장은 요렇게 만져보니까 물을 먹고 완전 짱짱하네요. 예, 아래쪽에 저렇게 누렇게 뜨기 전에 제가 물을 조금 더 일찍 주었으면은 예, 요렇게 뜨는 것도 없는데 어, 제가 물을 줄까 말까 망설이는 사이에 그 다음날 이렇게 누렇게 떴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물 주었더니 물 반응이 굉장히 예, 짱짱하게 괜찮아요. 예, 그래서 이 폭염이 계속될 때에는 물 안 줘서 말라 죽는 다육이가 더 많기 때문에 잘 체크하셔서 날씨 체크도 잘하고 물 주고 나서 예, 시원하게 조금 관리하고 예, 그런 관리만 해주면은 예, 여름에 이 말라서 죽는 다육이 종류로 물을 챙겨 주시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저도 오늘 이 요렇게 헤라와 그리고 조금 제가 여기 물 주고 안 데리고 왔는데 어, 잇꽃이 아이 퓨베센스 있죠. 예, 그 퓨베센스 아이 물 주고 예, 또 몇 개 물 주고 어, 오늘은 저기 하초가 예, 이 떨어져서 요 아이들 또 정리하느라 또 시간을 다 보내서 예, 후쿠시아하고 요렇게 예, 다 정리하느라고. 아, 그리고 여기 예, 보라 사랑초죠. 예, 요 아이 제가 한 포트 제가 지인께 얻어서 요렇게 심어 주었는데 저 뒤쪽 베란다에 이 살까 잘 몰라서 놔두었는데 어, 여름에 요렇게 한 촉씩 요렇게 잎이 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어느 정도 예쁘다 싶어서 예, 요 자리에 노랑 베고니아가 예, 뚝 떨어져서 요 자리에 예, 이 보라 사랑초를 요렇게 놓았답니다.
예, 요렇게 오늘 다시 자리 재정비해주고 삭소롬 새로 오고, 예, 요렇게 해서 또 더 예쁘게 또 요렇게 정리를 해야 되겠죠. 예, 저렇게 또 해주니까 훨씬 더 안정감이 있어서, 안 그래도 항상 물 줄 때, 어, 저 막건이 괜찮겠나 그런 생각이 한번 살짝 들었는데, 어, 저는 막건이 그래도 떨어지는지 끊어지는 줄을 잘 이 생각도 못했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요 후쿠시아를 물을 주고 나니까 화분이 무거워지니까 툭 떨어졌나 봐요. 예, 물 주고 나서 뭐 와장창 하는 소리가 들리길래 깜짝 놀랐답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요렇게 다시 후쿠시아는 후쿠시아 자리에 요렇게 걸어주고, 여기 삭소롬이 예, 요 자리에 왔는데 더 예쁘게 풍성하게 예, 그렇게 또 키워보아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이 태풍이 지나고 강한 햇빛이 나왔을 때 계속 지금 뭐 팔월 말까지 또 강한 햇빛이 나올 수가 있겠죠. 예, 그래서 막바지 단수할 아이는 단수를 계속하고, 그 와중에 잎장이 얇은 아이들, 아니면은 물이 필요한 아이들, 말라 죽을 것 같은 아이들 지금부터 서서히 물주기 해서 예, 기-, 높은 기온에 노출되지 않도록 조금 수고스럽지만은 예, 거실로 조금 피신시키면서 예, 그렇게 계속 예, 팔월 말까지 예, 잘 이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강한 햇빛이 나오길래, 어, 지금 또, 어, 단수를 해야 되는 다육이, 물 지금 주고 있는 다육이, 그런 것도 우리 이웃님께서 궁금해 하실까봐 제가, 어, 저는, 어, 요렇게 물 줄 다육이는 계속, 어, 찾아서 물 주고, 그리고 또 단수할 아이는 창, 저 원종도감 마리아처럼 창 종류는 그대로 계속 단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